올해로 무려 24회를 맞은 인천의 대표적인 해양생태축제 소래포구 축제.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었던 다양한 문화공연과 이벤트가 가득했던 만큼 각종 부상으로 저희 저스트병원 의료부스를 찾아주신 분들도 많았는데요. 축제에서 혹시나 발생할 수 있는 부상자들을 즉각 돌보며 앰뷸런스까지 지원해 응급상황에 대비한 저스트병원. 올해 축제에는 50만 명이라는 그 어느 때보다 많은 인파가 몰리며 성황을 이뤘는데요. 그러나 이렇게 많은 사람이 모이는 축제 현장에서는 안전과 건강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. 이 때문에 저희 저스트병원 의료진들이 달콤한 주말도 반납하고 자발적으로 나서 의료 지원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 축제에 참여한 많은 분들이 더욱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의료 지원뿐 아니라 특별한 이벤트와 다양한 상품도 함께 준비한 저스트병원. 많은 참여자들이 의료부스로 찾아와 준비된 이벤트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.